돈을 못 갚으면 어떻게 되나요? 질권 투자의 진짜 힘은 문제가 생겨도 회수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지금부터 순서대로 보여드릴게요. 일. 이자 연체 발생에서 경고 알림까지. 대출자가 이자를 제때 내지 않으면 즉시 투자자에게 알림이 발송되고 동시에 질권나라가 자동 대응 절차에 들어갑니다. 이. 기한의 이익 상실에서 회수권 확보까지. 연체가 일정 기간 지속되면 기한의 이익 상실 조항이 발동되고 질권자 즉 투자자는 담보권을 실행할 수 있는 권리를 얻게 됩니다. 이건 계약에 명시된 조항이며 법적으로 보장된 절차예요. 삼. 담보권 실행에서 임의경매 신청까지. 질권이 설정된 근저당권을 바탕으로 바로 임의경매를 신청할 수 있고 경매가 진행되면 회수금은 투자자에게 우선 배당됩니다. 등기부상 권리가 있으니까요. 사. 투자자는 보고만 있으면 됩니다. 이 모든 과정은 질권나라 시스템과 법무팀이 자동으로 진행하고 투자자는 발 뻗고 주무시기만 하면 됩니다. 마무리하며 문제가 생겨도 끝까지 회수할 수 있는 구조가 준비돼 있다는 것. 그게 질권나라의 진짜 경쟁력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투자자의 권리 어디까지 보장될까? 당신이 받을 수 있는 보호를 확실히 보여드릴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영상 아래 작은 글씨 더 보기를 누르시면 질권나라 홈페이지와 전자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나의 노후가 여섯 배 행복해지는 방법을 꼭 읽어보세요. 감사합니다. 이상 올바른 투자 문화를 선도하는 질권나라였습니다.